절은 했으나 뇌물은 받은 적이 없다. 권선동 이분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많이들 말씀하시죠. 어, 운전을 했는데 음주운전을 안 했다. 뭐 이렇게들 많이들 표현하십니다.
음.
그러니까 특히나 권선동 의원이 본인 페이스북에도 이미 밝혔어요. 가서 두 번 절했다. 그런데 뇌물은 받지 않았다.
네. 음.
라고 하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로마법, 로마 가면 로마법 따라하는 로마법처럼 교회 가면 예배 드리고 절에 가면 불공 드리고 천주교 가면 미사 드리듯이 자기는 절을 했다라고 하는데 저는 묻고 싶습니다.
네.
아니 말, 말했던 대로 예배 드리고 미사 드리고 불공 드릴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교주한테 넙죽 절합니까? 네? 교주한테 넙죽 절하는가? 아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지금 통일교 같은 경우는 교주한테 넙죽 절해야 되냐 이런 교리가 있는지 한번 밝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통일교 교리에 교주를 만나면 홀리 마더 만나면 무조건 넙죽 절한다.
음.
그게 있는지 한번 좀 살펴봤으면 좋겠고요. 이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요. 어, 권선동 의원 통일교 신자 같아요. 아, 이거 통일교 신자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홀리 마더한테 홀리 children이 하는 행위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그 마찬가지로 이번에 권선동 의원이 지금 강릉이 지역구잖아요. 지금 강릉이 지금 물 부족 사태로 지금 그 재난 상황 아닙니까?
네, 예.
여기에 이제 대통령이 미국에서 정상회담 마치고 한국에 오자마자 바로 이제 어, 강릉 찾아서 하필 또 그 저수지 이름이 오봉 저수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봉 저수지 방문해서 강원지사 그리고 이제 그 강릉시장과 함께 그 현장을 살폈는데 여기에 정작 강릉 지역구 권선동 의원 참석을 안 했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가, 강릉의 국회의원 내리 몇 선을 했습니까? 권선동 의원은 완전히 강릉의 대표 정치인이에요. 근데 지금 강릉의 초유의 가뭄 사태로 지금 재난 지역이 선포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이 강릉 이 오봉저수지 방문하고 현장 방문하고 브리핑 했었을 때 여러분들 많이 화제됐어요. 지금 강릉시장 이재명 대통령이 물어보는 거에 선문답 하다가 심지어 김진표 강원도지사까지 나서가지고 이 질문은 이겁니다라고 거기서 정정까지 해줬는데요.
음. 네. 네. 음.
그 자리에 허영, 춘천, 화천 이쪽 지역구죠.
네.
허영 어, 민주당 의원이 있었는데 정작 있어야 될 권성동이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러면서 페이스북에 이재명 대통령에게 감사하다라는 걸 남겼어요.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권선동 의원이요. 넙죽 절해야 될 당사자는요. 본인을 연달아서 계속 국회의원 만들어준 네, 강릉 시민들이에요. 근데 강릉 시민들 지금 물 부족 사태 가뭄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맨 먼저 정말 맨발로 뛰쳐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피고 정말 맨발로 뛰쳐가서 이재명 대통령 바지가랑이로 자꾸 이거 해주십시오라고 해야 되는 당사자가 권성동인데 넙죽 절하는 거는 어, 죄송하다 미안하다 내가 이걸 잘못했다 정책적 이렇게 넙죽 절해야 될 강릉 시민들한테는 절은 고사하고 어? 쳐다도 안 보면서 홀리 마더 어? 한학자한테는 넙죽 절하면서 이런 자리에 안 나타난다? 이거 이제 포기 상태 아닙니까? <laughs>
아무래도 지금 권성동 의원의 행보를 보아서 체포동의안을 어떻게든 좀 피하려는 꼼수로 보여지는데요.
멘붕인가? 본인은 체포동의안 거부하지 않겠다라고 말은 뱉었습니다.
서명까지 했죠.
예, 서명하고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큰 이 저기 하드보드지에 있었을 때 여러분들 보셨을 때 오른쪽 맨 첫 번째가 권성동이었습니다.
네.
맨 첫 번째가 권성동인데요.
네.
어, 체포동의안 거부하지 않겠다, 당당히 임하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여러분 아시겠지만 권성동이 누구입니까? 한 입 가지고 두 마디 하는 거 대한민국에 따라올 자가 없어요. 저는 말은 그렇게 해놓고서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해서 막아야 돼, 니네가 막아야 돼, 그 서포트 큰 거 한 장 있었지 않습니까?
네.
말 그대로 국민의힘 지도부한테 나 서포트해, 어, 나 서포트, 이렇게 저는 시그널을 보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서포트고 나발이고 간에 다 필요 없습니다. 어, 일단은 과반수 참석해서 과반수가 통과시키면 되는 거고요. 오늘부터 정기 국회 정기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어, 체포동의안 관련돼서 보고서가 오고 이십사 시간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입니다. 그리고 본회의에서 처리하는데요. 어, 지금, 어, 구일날, 십일날인데 십일날이 뭐냐? 어, 십일날, 어, 그 국민의힘에서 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는 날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날 처리할 거 아니냐라고 권성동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어, 막아라 막아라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서포트를 주문하는 거로 보여집니다.
<laughs> 네.
네.
이 우리 권성동 의원이 이렇게 행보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좀 재소환되는 과거가 있는데, 단군 이래 최대의 채용 비리라고 했었던 강원랜드 사건이 다시 한번 소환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을 좀 상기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저희 또 더뉴스에서도 몇 차례 다뤘었어요. 쇼츠도 만들어서 또 히트도 치기도 했는데요.
네.
단군인의 최대의 채용비리 사건, 강원랜드죠. 아, 소위 말해서 지금 한 이백여 명이 연루됐습니다. 강릉 포함해서 인근에 대한 부분이었고, 이 채용과 관련된 청탁과 관련돼서 그 정점에 권성동 의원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권성동 의원이 무죄를 받았어요. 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음.
채용관에서 청탁한 사람이 있고 이걸 들어준 사람만 또 안 받은 거예요.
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사실은 어, 채택됐던 증거들이 소위 말해서 아, 뭐 녹취나 이런 것들이 당사자 동의, 본인이 녹취가 아니라 제삼자 녹취 이런 거에서 불법 증거로 채택이 안 돼서 무죄가 됐다라는 게 가장 좀 지배적인 그때 당시 해석입니다.
네. 네. 네.
그때는 용케 빠져나갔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번에 아, 통일교 한학자 총재에게 두 번 넙죽절하고 지금 일억 넘게 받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은 제가 보기에는 빼박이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얼마 전에 아, 또 바로 인근 본인 지역구 옆에 있는 골프장, 그 골프장이 또 통일교가 운영하는 골프장에서 복면 쓰고 골프 쳤던 권선동 의원, 여러분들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요즘에 뭐 오래됐죠.
네.
복면가왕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히트치고 있는, 여전히 히트치는 데인데요. 복면가왕이 있다면 대한민국 정치권에는 복면 뇌물왕 권성동이 있다.
뇌물왕.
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복면 뇌물왕 권선동. 어, 절은 했으나 뇌물은 받은 적이 없다고 하시는 우리 권선동 의원님, 강원랜드 채용비리 이런 것만 챙기지 마시고 제발 지금 강릉 시민들이 지금 물 부족 사태로 지금 아우성이지 않습니까? 왜 거기 현장에 나타나지 않고, 아, 권선동 의원 언제까지 국회의원 더 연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연장설 끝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정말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요리조리 빠져나가서 정치 생명 연장을 했다면 윤석열 정부의 윤핵관 중에 핵관 노릇하면서 정치 연장 계속 이어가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머지않아서 윤석열과 함께 깜빵 동기가 깜빵 절친이 되는 걸로 전 보여집니다.
네, 복면 뇌물왕 권선동 의원 소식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